위해 우리가 왔다. 우리 종족은 물론 아웃랜드 전체를 해방시키리라. 입을 잘도 놀리는구나. 하나, 가당치도 않다. 내가 왔다. 기다리던 순간이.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어찌 감히 날 건드리려 하느냐. 보라, 아지노스의 불꽃을. 필멸의 종족들이여, 나에 대한 증오가 고작 이 정도냐?
나만큼 널 증오하는 이가 또 있을까, 인간. 내게 받아야 할 빚이 남았다.
마이에브, 어떻게 이런 일이?
아, 기나긴 사냥이 마침내 끝을 맺는구나. 바로 오늘 정의는 실현되리라.
만년 동안 능어리진 증오를 보여주마.
아, 끝났구나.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
니는 졌다.
네가 이겼다, 마에브. 하지만 사냥감이 없는 사냥꾼은 살아갈 힘을 잃는 법. 너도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놈이 옳았어.
더 이상 넣을 수 없습니다.
공허감이 밀려오는. 난 아무것도 아니야. 용사들이여, 안녕히.
성스러운 축복의 빛이 이 음산한 전당에